날마다 쓰는 나의 신앙일기 TV 데일리 큐티 나무향기입니다. 오늘은 7월 14일 금요일입니다. 오늘 함께 묵상할 성경 본문은 창세기 41장 25절에서 36절입니다. 요셉이 바로에게 아뢰되 바로의 꿈은 하나라. 하나님이 그가 하실 일을 바로에게 보이심이니이다. 일곱 좋은 암소는 일곱 해요 일곱 좋은 이삭도 일곱 해니 그 꿈은 하나라. 그 후에 올라온 파리하고 흉한 일곱 소는 7년이요 동풍에 말라 속이 빈 일곱 이삭도 일곱 해 흉년이니 내가 바로에게 이르기를 하나님이 그가 하실 일을 바로에게 보이신다 함이 이것이라. 온 애굽 땅에 일곱 해 큰 풍년이 있겠고 그 후에 일곱 해 흉년이 들므로 애굽 땅에 있던 풍년을 다 잊어버리게 되고 이 땅이 그 기근으로 망하리니 후에 든 그 흉년이 너무 심함으로 이전 풍년을 이 땅에서 기억하지 못하게 되리이다. 바로께서 꿈을 두 번 겹쳐 꾸신 것은 하나님이 이 일을 정하셨음이라. 하나님이 속히 행하시리니 이제 바로께서는 명철하고 지혜 있는 사람을 택하사 애굽 땅을 다스리게 하시고 바로께서는 또 이같이 행하사 나라 안에 감독관들을 두어 그 일곱 해 풍년에 애굽 땅의 5분의 1을 거두되 그들로 장차 올 풍년의 모든 곡물을 거두고 그 곡물을 바로의 손에 돌려 양식을 위하여 각 성읍에 쌓아두게 하소서. 이와 같이 그 곡물을 이 땅에 저장하여 애굽 땅에 임할 일곱 해 흉년을 대비하시면 땅이 이 흉년으로 말미암아 망하지 아니하리이다. 사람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든지 믿지 않는 사람이든지 하나님의 뜻에 대한 관심이 매우 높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뜻이라고 하면 매우 중요하고 또한 그것을 어기면 하나님의 진노가 임할까봐 두렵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뜻에 대해 관심이 많고 알고 싶어 하지만 그에 비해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사람은 매우 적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뜻을 알고도 행하지 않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에 대해 안타까워 하시면서 또한 슬퍼하십니다. 그들의 불순종이 그들을 멸망으로 인도하며 하나님의 사랑에서 떨어져 나가게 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 이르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한 사람이라도 지옥에 가는 것을 원하지 않으신다는 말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이 마음과 상관없이 하나님의 뜻에 불순종하고 하나님을 떠나 죄악 가운데 거하는 사람들은 스스로 지옥으로 가는 것이며 제 발로 멸망의 길로 걸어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사람들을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들이 그 길에서 그 멸망에서 돌이켜 생명으로 나아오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계획과 뜻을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사람들을 구원하시는 계획과 뜻을 알게 되면 하나님을 오해하지 않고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들여서 하나님께 순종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뜻을 아는 사람들이 모두가 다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은 아닙니다. 어떤 사람들은 하나님의 뜻을 알면서도 그 하나님의 뜻을 일부러 왜곡시키고 그것을 이용해서 사람들을 하나님께로 나아가지 못하게 막기도 합니다. 마태복음 23장 13절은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는 천국문을 사람들 앞에서 닫고 너희도 들어가지 않고 들어가려 하는 자도 들어가지 못하게 하는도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맡은 사람들이고 율법을 아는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뜻을 안다고 말하면서 오히려 천국문을 사람들 앞에서 닫고 그들도 들어가지 않고 들어가는 사람들도 막아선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사람들이 훼방놓지 못하도록 비유로 말씀해 주시고 정말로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사람들에게 알려주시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7장 7절과 8절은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결코 하나님의 뜻을 알지 못하게 막지 않으시지만 하나님의 뜻에 순종할 마음이 없이 그냥 알아만 보는 사람이나 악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뜻을 알려고 하는 사람들에게는 알 수 없도록 막아놓으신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바로가 꾼 꿈은 하나님의 계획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사람을 통해 정확히 해석되어야 합니다. 애굽의 많은 학자들과 박사들이 해석을 해보려고 시도했지만 할 수 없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알 수 없게 하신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바로에게 알려주시려고 꿈을 꾸게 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의 사람을 통해 정확히 알려주시는 것입니다.
요셉이 바로의 꿈을 듣고는 하나님의 영으로 말미암아 정확한 해석을 해주었습니다. 일곱 암소나 일곱 이삭은 모두 7년을 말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먼저 나온 살찐 암소나 충실한 이삭은 모두 풍년을 말해주는 것이었고, 뒤에 나온 바짝 마른 암소나 이삭은 흉년을 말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이 꿈의 해석은 7년 동안의 풍년이 있은 후에 7년의 흉년이 드는데 그 흉년이 너무 심해서 앞에 있던 7년의 풍년을 기억할 수 없을 정도가 된다는 것입니다. 이제 요셉에 의해 하나님의 계획을 알게 되었으니 바로는 그에 대해 순종하고 대비해야 할 것입니다. 요셉은 그에 대한 해결책도 내놓았습니다. 7해 동안의 풍년에 곡식을 거두어서 창고에 모아들여 7해의 흉년을 대비하라는 것이었습니다. 요셉이 이렇게 하나님의 뜻을 알려주었을 때 바로가 할 일은 그것에 순종하는 일뿐입니다. 하나님은 그것을 위해 요셉을 준비시키셨던 것입니다. 오늘의 적용 질문을 보겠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알기 위해 나는 어떤 노력을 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뜻을 알기 위해 우리는 깨끗한 마음과 하나님께 순종하려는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하나님의 뜻은 그렇게 구하는 자에게 주어지며 그렇게 찾는 자에게 찾아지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것은 하나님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뜻을 나타내시며 알게 하시는 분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 뜻을 감추거나 알지 못하게 막지 않으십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뜻을 순종치 않는 사람에게는 보아도 보지 못하며 들어도 깨닫지 못하게 하십니다. 오늘 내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깨끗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대함으로 하나님의 뜻을 깨달아 바른 믿음과 바른 교훈 속에서 하나님을 섬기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